고전 중의 고전이죠. 존 번연의 천로역정은 많은 작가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용기와 위로를 준 책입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의외로 천로역정을 읽지 않았거나 혹은 읽었더라도 천로역정이 언제, 어떻게, 왜 기록이 되었는지 모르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실 겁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읽기 전에 이 책이 어떻게 기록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것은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 그 부분을 이해를 한다면 존 번연과 신앙적인 소통을 하는 경험을 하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존 번연의 생애와 그가 회심하고 난 이후에 썼던 책, 그리고 그의 신앙을 토대로 그가 어떻게 천로역정을 쓰게 되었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텐데요. 존 번연이 1인칭 시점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천로역정 그리고 존 번연의 신앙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베드포드 감옥에 갇혀 있다. 당국의 허가 없이 설교를 했다는 이유로 이곳에 무려 12년간 갇혀 있다. 12년이다. 청교도 혁명이 일어났을 때 의회파에 소속되어 왕당파에 대항했던 그 대가가 너무 컸다. 그리고 왕정복고가 되었다. 청교도 지도자 올리버 크롬웰은 부관 참시를 당했고 실낙원의 저자 존 밀턴도 권력에서 밀려났다. 지금은 왕당파의 세상이다. 감옥에 처음 왔을 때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너무 사무쳐서 견딜 수가 없었다. 내가 도대체 무슨 큰 잘못을 저질렀는가? 100번 양보해서 나야 그렇더라도 내 가족들은 어쩌란 말인가? 앞을 보지 못하는 딸과 내 자녀들, 그리고 아내. 감옥 문 너머로 가족을 바라볼 때 하나님에 대한 서운한 마음이 며칠 동안 사라지지 않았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니 이 작품이 완성되었다. 바로 천로역정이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서 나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가셨던가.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12년의 시간이 아니었다면 절대로 이 작품을 완성하지 못했던 것은 분명하다. 나는 1628년 11월 28일에 베드포드 근처 엘스토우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지독하게 가난한 땜장이었다. 쇠로 만든 그릇이나 기구가 닳아서 구멍이 났을 때 그것을 떼워주는 그야말로 빈민 중에 빈민이 바로 땜장이다. 어린 시절 내가 배운 거라고는 글자를 겨우 깨우치는 수준이었다. 나는 왜 이런 환경에서 태어났을까? 내 부모님이 싫었고 내 삶이 늘 불만이었다. 그래서 거짓말과 욕설을 달고 다녔고 탐심과 음란한 마음이 나의 유일한 위안거리였다.
그러던 어느 날 내 인생의 절대자가 자신의 존재를 알려왔다. 죄를 회개하고 천국에 가겠는가? 아니면 죄에 빠져서 지옥에 가겠는가? 벼락 같은 그 소리를 경험한 순간 나는 절대자 앞에 처음으로 굴복했다. 그 후에 나만큼 가난한 아내와 결혼했다. 아내는 무척 가난했지만 신앙이 깊었고 혼수용품으로 신앙서적을 가지고 왔다. 가난에 찌든 우리 가정이 빈곤에서 벗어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은 절대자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목표를 정했다. 일주일에 적어도 2번은 교회에 가고 목회자에게 순종하고 교회 일은 무조건 따라하기로 결심했다. 그렇게 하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는 불안감과 죄책감이 떠나지 않았다. 그래서 교회의 종탑에서 종을 치는 사람으로 평생 살아가기를 결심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니 교회 사람들은 나를 신앙인으로 인정해 주었고 교회에서 직분도 받게 되었다. 그렇지만 내 마음 깊은 곳에는 불안과 양심의 가책이 남아 있었고 유일한 즐거움은 춤을 추고 향락에 빠지는 일이었다. 그럴 때면 일시적으로나마 불안감을 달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물론 십계명에 춤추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 그 정도는 즐겨도 되는 거라고 생각했다. 그러던 중에 겉보기에도 가난해 보이는 여인들이 신앙에 관해서 나누는 대화를 엿듣게 되었다. 그 여인들의 대화는 나를 완전히 사로잡을 만큼 충격적이었다. 그때 나는 알게 되었다. 나는 절대자의 존재를 알았고 교회에 다니고는 있었지만 단 한 번도 거듭난 적이 없었다. 영적인 은혜를 경험해 본 적도 없었다. 다시 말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를 발견할 수 없었다. 그 이후로 나는 영혼이 억눌리게 되었다. 답답한 마음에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 저는 선택받은 사람입니까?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면서 자꾸 마음속에는 이런 마음이 들었다. 너는 선택받지 못했어. 그러니 그렇게 기도하고 노력해도 아무 소용없어. 정말 그럴까? 성경을 미친 듯이 읽기 시작했다. 아무리 읽어도 그것이 나에게 확신을 주지 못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지만 내가 그 세상은 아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부르셨지만 나는 땜장이에 불과한 사람이다. 예수께서 많은 사람을 고쳤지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는 발견할 수 없었다. 불안을 넘어 절망의 상태가 되었다. 내가 죽으면, 내가 오늘 밤에 죽는다면 구원을 받을 확신이 전혀 없었다. 내 마음, 내 본성을 내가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이다.
내가 마음속에 품었던 생각들, 은밀히 행했던 나쁜 짓들, 이것이 폭로된다면 천국은커녕 지옥 맨 밑바닥이 바로 내 차지다. 그렇다. 지옥으로 가는 것은 기정사실이다. 차라리 내가 동물로 태어났더라면 죽음으로 모든 게 끝났을 텐데 차라리 동물이 부러웠다. 그 이후로 교회 다니는 것은 고역을 넘어서 고문에 가까웠다. 성경을 읽어도 모르는 것 투성이다. 설교를 들으면 온갖 부정적인 생각으로 뛰쳐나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다. 기도를 할 때마다 누군가가 내 뒤에서 손가락질을 하는 것 같았다. 그러던 중에 존 기퍼드 목사님을 만난 것은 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었다. 조금씩 조금씩 성경에 눈을 뜨게 되었고 마음의 문이 열렸다. 성경 구절이 내 마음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말씀이 충격처럼 다가왔다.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이 구절에서 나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를 대신해서 그분이 내 죄를 가지고 가셨다고? 내 마음속에 불안이라는 먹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추기 시작했다. 하나님이 내 죄를 예수님에게 대신 짊어지게 하셨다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의 아들을 대신 희생하셨다고? 내가 바로 그럴 만한 가치 있는 존재라고? 하나님은 내가 죄인으로 살던 시절에 이미 그의 아들을 죽음에 이르도록 계획하셨다. 이 말씀은 내 가슴을 강하게 두드렸다. 의심의 구름이 걷히기 시작했다. 나의 그 더러운 죄가, 은밀히 행하던 죄가 십자가로 넘어간 것이다. 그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께서 죽으신 것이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인가? 그렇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내 마음속에 이런 믿음이 생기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다면 내 속에 성령이 계시고 이것이야말로 내가 선택을 받았다는 확실한 증거다. 내가 죄 때문에 고민하며 두려워할 때 나는 착하게 살아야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리라고 생각을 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다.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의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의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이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유는 천국에 보내달라고 구걸하기 위함이 아니다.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에 감격해서 그분에게 나아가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 말씀이 확실한 증거다. 예전에 나는 가난에서 벗어나고 행복하기 위해서 교회에 다녔다. 그러나 지금은 전혀 다르다. 그때나 지금이나 상황이 달라진 것은 없다. 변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고 현실을 바라보는 내 시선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렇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은혜 덕분이다. 하나님은 나의 죄와 허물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내 믿음을 보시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 선택을 받았다고 해서 가난과 고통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세상의 부자들과 권력자들을 보라. 그들이 잘 먹고 걱정 없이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이라고 할 수 없지 않은가. 오히려 내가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환경에서도, 심지어 억울하게 감옥에 있는 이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고 그분이 내 삶을 이끌고 계시다는 것, 그것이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확실한 증거다. 우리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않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이런 과정을 겪으며 나는 천로역정을 완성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해서 우리의 현실이 순식간에 행복해진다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그분처럼 좁은 문을 통과하고 좁은 길로 끊임없이 버텨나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마땅한 현실이고 옳은 길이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 누군가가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이다. 좁은 길을 걸어 나갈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진정한 영광스러운 또 다른 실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다. 끝으로 천로역정의 한 부분, 의심의 성에서 벌어진 사건은 실제로 나의 내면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부분이다. 나도 이 감옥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심했고 우울증에 빠졌고 심지어 자살의 충동을 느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셨다. 그래서 마음의 고통과 절망, 우울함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책을 바치고 싶었다.
편하지만 그릇된 길을 선택하는 대신 고되고 힘들지만 옳은 길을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갈 천로역정이기 때문입니다.